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어, 오늘 제사장의 위임식에 관한 규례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는데요. 어, 오늘도 이제 한 구절만 살펴보는데 어, 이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한 구절이지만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뜻을 우리가 어, 생각하면서 어, 오늘 하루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요, 우리가 그냥 얼핏 읽어보면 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때 특별히 아론이 제사장의 직분을 내려놓고 그의 아들이 새로운 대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 모습을 지금 계속 말씀하고 있거든요. 네, 어, 본문 내용을 보면 어, 이레 동안 대제사장의 옷을 입고 있어라, 이런 말씀을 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 절을 좀 다시 한번 보실까요? 아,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네, 아멘. 어, 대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할 때 성소에 들어가서 직무를 감당하려고 하면 어, 이레 동안 성의를 입고 있어야 한다, 이렇게 어, 말씀을 어, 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은 어, 사실은 어, 이 성의를 입고 어, 칠 일 동안 성소에 들어가서 어떤 직무를 감당하는 모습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위임식 규례에 대한 말씀을 하는 겁니다. 어, 대제사장이 이제, 어, 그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위임식을 진행해야 되는데 그 위임식이요, 칠 일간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이 칠 일 동안 대제사장으로서 세워지는 사람은 이 성의를 입고 칠 일간 위임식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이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사실은 네, 성소에 들어가서 일할 때 이 성의, 이 대제사장의 옷을 입고 칠 일 동안 일해라, 이게 아니라 그렇게 성소에 들어가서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이제 그, 그 사람을 세우려면 칠 일 동안 성의를 입혀서 위임식을 진행하라, 이 말씀을 지금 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을 세울 때 칠 일 동안 위임식을 진행하게 하셨을까요? 어, 여러분, 이 위임식 규례를 보면 위임식이 진행되는 순서가요, 속죄제, 그 다음에 번제, 그리고 화목제, 이렇게 세 가지 제사를 차례대로 드리게 됩니다.
그러면 칠 일 동안 이 위임식을 진행하는 건 칠 일간 속죄제, 번제, 화목제를 계속 드리게 된다는 거예요. 하루에 세 번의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 날에도 또 똑같이 세 번의 제사를 드리고 이런 식으로 일, 일곱 번, 칠 일간 그 이제 제사의 모습을 계속 반복해서 드리게 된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 위임식을 칠 일간 진행하게 하셨을까요? 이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수입니다. 성경에서는요, 칠을 완전수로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모습은 완전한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냥 어떤 형식적인 어떤 의식으로 끝나서 이 행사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완전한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이 일을 진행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럼 여러분, 칠 일간 이 제사장의 위임식을 진행하면서 대제사장과 제사장은 무엇을 완전하게 세워가야 할까요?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을 하나님께 완전한 모습으로 세워가는 게 필요할까요? 여러분, 속죄제와 번제를 일곱 번 반복해서 드리게 되는데요. 이 속죄제는 자기 죄를 사하는 정결의식을 행하는 제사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죄 지은 것 회개하는 제사가 속죄제예요. 그리고 번제는요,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의미가 돼요. 헌신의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속죄제와 번제는요, 완전히 불태워버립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이 완전히 불타요. 그러면 칠 일 동안 이 대제사장으로 세워지는 사람은요, 칠 일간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완전히 불태워버리는 거예요. 하루 속죄제 드리면서 내 죄를 이, 이 제물에 전가해서 이, 이 제물을 바칩니다. 그러면서 내 죄를 씻고, 그 다음 날도 또 하나님 제 죄를 이 제물에 <laughs> 전가해서 이 제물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걸 일곱 번을 거듭 반복해서 또 번제를 드릴 때는요, 하나님, 제가 사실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불타 없어져야 되는 존재인데 대신에 이 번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 제물을 받으십시오 하면서 그 번제물을 완전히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 태워지는 모습을 보면서 대제사장으로 세워지는 사람은요, 저게 난데, 저 태워지는 제물이 내 모습인데, 이걸 일곱 번을 계속 반복해서 보게 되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여러분, 이 대제사장으로 세워지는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까요? 하나님 앞에 서는 이 직무는 거룩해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떠한 죄, 죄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완전한 거룩한 모습을 지켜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그가 계속 깨닫고 다짐하고 그걸 칠 일간 진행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대제사장과 제사장을 향해서 거룩함을 요구하시는데요. 그 거룩함의 기준이 정말 그냥 대충이 아니에요. 아주 높은 기준의 거룩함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신앙생활 하지만 지금은 이제 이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역할을 사실은 목회자들이 이, 지금 이 시대에는 감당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목회자들에 대한 거룩함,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모습을 지켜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조금도 용납하지 않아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모습이 사실은 맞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세워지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불의한 모습으로 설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요, 목회, 목회자들에 대한 이 거룩함의 기준을 굉장히 높게 책정을 해놓고 있어요. 그리고 그 기준에 합당하지 못하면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신앙에 와서의 우리 신앙의 모습은요, 목회자나 그냥 성도의 모습이 사실은 구분이 없는 거예요. 목회자는 목회자로서의 어떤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고, 어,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직분도 또 똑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세워져 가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 목사는 거룩해야 되고 장로는 거룩하면 안 될까요? 거, 거룩하지 않아도 될까요? 장로는 거룩해야 되고 권사는 거룩하지 않아도 될까요? 권사는 거룩해야 되고 안수집사는 거룩하지 않아도 될까요? 안수집사는 거룩해야 되고 집사는 거룩하지 않아도 될까요? 아니요. 거룩하지 않아야 되는 사람은 사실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지켜가기 위해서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네. 오늘 어, 대제사장의 위임식을 통해서 사람을 세우는 모습을 어, 말씀하시는 것이지만, 우리가 이 모습을 통해서요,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살아가는 모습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네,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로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해진다는 건 불가능해요. 우리의 노력으로 거룩해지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고 거룩한 자가 되는 거예요. 대신에 거룩한 자가 되었다라고 해서 그냥 함부로 아무렇게나 살아야 또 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 직분에 맞는 믿음의 모습을 세워가야 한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그렇게 직분에 맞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도의 이 어떤 타이틀 말고요, 목, 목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 집사 이런 타이틀 말고 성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성도라고 하는 이 직분, 믿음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직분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거룩한 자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떤 직분들을 감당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직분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다 각자의 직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오랜 시간 동안 교회에서 어떤 역할들을 감당하시고 이제 은퇴하셔서 또 이제 그걸 이제 내려놓으셨지만, 그러나 어, 아직 우리에게는요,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그 직분이 사라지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는 것은 내려놓았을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계속 그 모습대로 지켜져 가야 합니다. 어, 여러분, 어, 하나님은 어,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어, 경조야, 너 어, 목사로 살았는데 어, 정말 목사로 사는 건 맞냐? 하나님 분명히 저한테 물어보실 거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살아왔던 삶의 모습들을 다 보여주실 거예요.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목사의 모습으로 잘 살았으면 부끄럽지 않을 겁니다. 근데 그렇지 못하면은요, 한없이 부끄럽겠죠. 죄송합니다라는 말밖에 못할 거예요. 네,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이 발자취들을 다 점검하시면서 이렇게 드러내실 때 잘했다, 이런 칭찬을 좀 들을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여러분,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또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화목제를 일곱 번 위임식을 통해서 대제사장이 제사를 드리게 돼요. 이 화목제는요, 하나님과 화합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이것을 그냥 연합, 하나님과의 연합을 그냥 의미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내가 복종하겠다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이 화목제를 일곱 번 칠 일 동안 지내, 지내면서 무엇을 계속 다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이 직분 감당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겠습니다. 이걸 칠 일간을 계속 고백을 하는 거예요. 결단을 하는 겁니다. 결국 이 모습은요, 하나님 앞에 어떤 직분을 감당할 때 어떤 모습으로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 자신의 어떤 유익이나 어, 내가 원하는 어떤 그런 인간적인 욕망, 욕심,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 사명을 내가 감당하겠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어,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 우리가 어떤 이제 능력을 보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사회적인 지위나 능력을 보시고 우리를 세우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 우리를 세우시는 거예요. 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때 어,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의 아들들을 다 쭉 봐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나는 어, 사람과 같지 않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본다. 이렇게 말씀을 하나님이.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어, 이 일꾼의 모습, 어떤 예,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 어떤 직분을 감당하는 자의 모습은요, 어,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가. 어떤 사회적인 어떤 능력이나 지위를 가지고 있고 또 어떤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고 지혜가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인정을 받고 있고 이런 기준을 보고 하나님께서 일꾼을 세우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사람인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신앙의 모습을 지켜가고 있는가, 이걸 하나님이 보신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그런 믿음의 모습을 세워가는 일에 힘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물론 이 모습은요, 아무리 우리가 완벽하게 이걸 하나님 앞에 세워간다 할지라도 정말 완벽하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직분을 받고 있다면 그 직분에 맞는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가야 돼요. 그죠? 네. 근데 여전히 똑같아요. 어, 교회, 이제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없는 걸로 제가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어떤 교회 보면 이제 집사에서 권사가 됐어요. 그럼 이제 권사가 되면 권사의 직분을 감당하는 모습이 분명히 다르잖아요. 집사님으로서의 신앙생활 하다가 권사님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모습이 분명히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의 어떤 책무도 달라져요. 그런데 달라지지 않는 거예요, 삶이. 이제 장로님이 이제 평, 이제 집사님에서 장로님이 됐어요. 안수 집사님에서 장로님이 됐어요. 그러면 그 이제 집사님에서 장로님이 되신 분이 분명히 뭔가 이렇게 교회 안에서 달라져야 돼요, 모습이. 근데 달라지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떤 말이 나오죠? 이런 말이 나와요. 목사인데 왜 저래? <laughs> 이런 말이 나온다니까요. 목사가 돼서 왜 저래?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그런 말 들으면서 신앙생활 하면 안 되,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목사답게 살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제가 목사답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제 자신을 내려놓게, 하나님 내려놓겠습니다. 이걸 계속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결단하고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순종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직분 받았으니까 그렇게 해서 나는 이제 목사가 되었다, 장로가 되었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우리 장로, 교회 장로님들, 어, 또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집사님들의 모습이, 아, 그래도 울산 수암교회 정말 장로님들은 진짜 장로님들답다. 야, 정말 저렇게 어, 직분 감당해야 어, 진짜 어, 어, 장로의 모습이지. 어? 우리 울산 수암교회 권사님들 진짜, 진짜 권사님들답다. 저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고 봉사하는 저 모습이 진짜 모본적이다.
우리가 이렇게 칭찬 들으면서 우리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느 교회 갔는데 울산수암교회 그 저기 아무개 권사는 도대체 권사 맞아? 이런 소리 들으면 너무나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네. 그 저부터 이제 지켜가야 하는 모습. 울산수암교회 담임 목사는 야, 담임 목사도 아닌 것 같더라 야 이러면서 누가 <laughs> 얘기하면 교회 전체 욕먹는 거예요, 제가. <laughs> 그죠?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부터 너무 제가 무거운 지금 질문을 여러분들한테 드렸는데 <laughs> 여러분 직분은요 십자가입니다. 네. 네. 어, 분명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영광의 자리이고 또 축복의 자리이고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은혜 받는 자리이지만 반면에 무거운 책임이 지어져요. 그, 그 직분에 맞는. 그 직분을 감당했을 때, 잘 감당했을 때 하나님은요, 축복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축복을 주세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어, 작은 것에 충성했으니까 내가 어, 큰 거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더 큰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대신에요, 잘 못 감당하면 어떻게 되죠? 저 악하고 패역한 종을 밖으로 내쫓아라면서 있는 것도 빼앗기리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그 모습을 분명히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젠가 주님 앞에 우리가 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했다 이렇게 칭찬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살아가는 모습이 쉽지 않습니다. 네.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그래요. 쉽지 않습니다. 네. 그냥 대충 살려면 쉬운데 제대로 살려고 하면 쉽지 않아요. 근데 제대로 살면 하나님은요, 제대로 복 주십니다. 네. 우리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까요? 네. 하나님 앞에 제사장이 완전하게 세워지기 위해서 이렇게 칠 일 동안 제사장 위임식을 진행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 앞에 믿음을 세우고 또 신앙을 세우고 우리에게 주신 직, 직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을 때 그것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또 믿음을 지켜가고 또 신앙을 더 열심히 세워가는 그런 귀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아론